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들 잘 지내셨죠? 우리 선생님이 최근에 접한 보육과 관련된 소식에 평가제가 바뀔 것이야 라는 이야기를 아마 접한 선생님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영상 자료에서 제4차 중장기 보육 기본계획에서 우리가 어린이집 평가제가 바뀔 것입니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린이집 평가제가 바뀌어? 그럼 어떻게 바뀔 것인가? 라고 궁금해하는 선생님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평가제가 당장 23년도 올해 바뀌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계획에서는 24년도부터 평가제를 바꿀 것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지금 결정이 된 게 아니고요. 이 평가제가 바뀐다고 해서 이게 확정이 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23년도 동안 또 우리가 수정 보완을 해서 24년도부터 이제 시행이 되는 그렇게 지금 현재 평가제가 바뀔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바뀐다라면 우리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집 평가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전국의 어린이집이 모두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현재는 우리가 관찰자가 어린이집에 와서 우리가 현장 평가, 예, 그래서 관찰자가 우리가 현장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앞으로 바뀌게 되는 평가제는 어린이집에 있는 우리 보육교직원, 원장님과 교사가 참여를 하고 또 지금 현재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 학부모가 함께 참여를 해서 어린이집에 자체 평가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제4차 중장기 보육 기본계획에 들어가 있습니다. 영유아 중심의 보육 서비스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어린이집의 보육 환경을 좀 더 좋은 환경으로 조성을 하고, 그다음에 어린이집의 품질관리 체계를 개편을 해서 바로 우리가 품질관리 체계를 개편하기 위해서 평가제가 도입을 한 거거든요. 좀 더 좋은 어린이집의 환경을 만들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시한 우리 평가제를 이제 개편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개편할 것인가 우리가 좀 볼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집 평가제가 개편을 할 것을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거의 그 지표도 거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보육교사와 영유아의 어떤 상호작용을 좀 더 중점적으로 평가를 할 거예요. 그래서 과정의 질을 중심으로 해서 어린이집의 운영체계라든가 평가 지표가 개편이 될 겁니다. 언제? 지금 현재 계획은 24년도부터 평가 지표가 개편이 돼서 시행이 될 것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지도 점검을 우리가 매년 합니다. 또 부모 모니터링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급식 모니터링도 하게 되죠. 근데 우리가 평가 지표가 지도 점검이라든가 그 다음에 부모 모니터링 또는 급식 모니터링 이런 거와 중복되는 지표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복되는 지표는 평가에서 배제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서류를 지금 굉장히 우리 선생님들이 직무 스트레스 중에서 많은 것이 평가를 하게 되면 서류가 너무 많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서류를 굉장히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최소화하는 그런 평가를 하겠다라는 거고, 중요한 거는 바로 어린이집의 보육교직원, 다시 말하면 원장님을 포함한 그 다음에 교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현재 재원하고 있는 원아의 부모가 우리가 자체평가 운영위원회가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자체평가를 도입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린이집의 질 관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평가를 하게 되는데 그 평가를 자체평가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체평가 방식은 이 어린이집마다 운영위원회에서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평가위원회도 누가 누가 들어갈 것인가는 우리가 운영위원회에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집 평가를 통해서 우리가 현장 중심의 자율적인 그런 어떤 어린이집의 질 관리를 좀 더 강화하겠다라는 취지에서 평가제를 개편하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어린이집 평가는 우리가 관의 중심으로 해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한국보육진흥원에서 우리가 평가가 이루어져요. 관찰자가 어린이집으로 와서. 그런데 이게 이제 원아 부모와 보육교직원, 원장님과 교사가 참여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개편이 됩니다. 평가 방법도 우리가 평가 지표에 의해서 M평정, 그다음에 Y평정을 받은 단면적인 그런 평가가 우리가 컨설팅을 중심으로 해서 평가가 이루어져서 어린이집이 평가 때만 딱 하는 것이 아니라 상시 관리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평가 방법을 선택하겠다는 겁니다. 평가 지표도 우리가 지금 보면 1영역, 2영역, 3영역, 4영역, 그래서 1-1, 이게 또 1-1-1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구조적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과정 중심적인 지표로 바뀌어서 우리가 보육 과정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고, 그다음에 우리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하고 있는 우리 보육의 질과 아주 밀접한 상호작용에 대한 지표를 좀 더 강화하는 그런 평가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가 결과도 우리가 지금 현재는 A, B, C, D 이게 등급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앞으로 바뀌는 평가에는 서술 형식으로 평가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현재의 이 평가 제도가 앞으로 어떻게 개선이 되느냐 하면 기본 사항을 확인합니다. 이 지자체에서 몇 명인지, 지금 재원이 몇 명인지, 그다음에 어린이집에 우리가 얘기하는 최소한의 법률적으로 지켜야 될 이런 모든 부분들, 기본 사항들이 우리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자체에서 이제 확인을 하고, 그 대상 확인이 되면 이제 어린이집에서 자체평가가 이루어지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자체평가는 보육교직원이 들어가죠. 원장님을 포함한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 이렇게 들어서 자체평가가 합니다. 자체평가를 하기 위한 평가 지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현장평가는 우리가 컨설팅을 중심으로 해서 병행해서 평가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합적인 평가가 이루어서 우리 평가 결과는 서술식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평가제가 개편이 될 거예요. 우리가 어린이집과 또 학부모가 함께하는 어린이집 자체평가를 하기 위해서 시범 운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22년도 12월 달에 우리가 자율적으로 우리가 1,000개의 어린이집이 참여를 해서 신청을 받아서 우리가 자체평가 시범 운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시범 운영을 한 그 결과가 이미 다 이제 모아졌고요. 그리고 그것이 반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향후 평가 체계를 개편을 할 때 이게 반영이 될 겁니다. 어린이집의 보육교직원과 부모가 함께 참여를 해서 시범적으로 자체평가를 운영을 해보니 이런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수정 보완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자체평가 시범 운영은 원장님이 들어가고 교사가 들어가고 부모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체평가 위원회가 우리가 구성이 돼야 되죠. 이 자체평가 운영위원회는 어린이집 운영위원회에서 이제 결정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자체평가를 하고 자체평가 보고서를 이렇게 제출을 이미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시범으로 어린이집 자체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가 반영이 돼서 평가체계가 개편이 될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이게 끝나고 나서 22년도 이 평가체계 개편을 하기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참여하는, 보육교직원이 참여하는 자체평가를 이미 해서 결과보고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또 포함을 해서 우리가 부모라든가 보육교직원, 우리나라 전체에 있는 또 정책에 관심이 있는 모든 사람들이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네, 12월 달에, 지난달에 했거든요. 그래서 어린이집 평가 개편에 따라서 대국민 <laughs> 의견조사를 실시를 해서 아주 다양한 의견을 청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현실성이 있는 또 현장에서 요구하는 그런 평가로 바뀌기 위해서 우리가 의견 조사를 실시했는데 굉장히 많은 부분에 우리가 좀 조금 더 부족한 그런 부분도 있고 좀 아쉬운 점 이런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견 조사를 통해서 설문조사를 통해서 그런 부분들이 설문식으로 다 뭐 아쉬운 거 하고 싶은 말 뭐 이런 의견 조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나왔던 우리가 평가제가 개편하는 그 안을 제시를 했었거든요. 지금 현재 우리가 현행에서 보면 제가 여러분들 그리기 도구를 활용을 좀 할게요. 지금 현재 우리 현행입니다. 이거는 지금 현행 이루어지고 있고 이게 지금 여러분들 개편 아니거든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지금 개편 아닙니다. 개편 아니에요. 결정이 된 게 아니고 24년도부터 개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라고 이미 개편안이 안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이미 이 시범 운영을 해봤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잠깐 얘기를 했지만 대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 이 현행 이루어지고 있는 평가 지표가 지금 이렇게 바뀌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수정 보완이 될 겁니다. 그대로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평가 지표가 6개로 되어 있어요. 영유아 중심의 일과 운영, 그리고 영유아가 주도하는 배움을 지원하는 거, 그 다음에 영유아 존중 상호작용 지원, 보육과정 실행과 평가, 그리고 원장의 리더십과 보육교직원의 역량 강화, 그리고 건강 및 안전, 이렇게 해서 6개 지표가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세부 항목이 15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행과 조금 달라지는데 이 문제는 뭐냐 하면 지금 우리 4영역에 있던 보육교직원에 있는 보육교직원의 근무 환경인가 또 보육교직원의 처우와 복지 이 부분이 이 개편 안에는 은근슬쩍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도 설문조사할 때 저도 이거는 넣어야 된다라고 제가 설문에 제가 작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영유아 중심의 일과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일과를 어떻게 충실히 운영을 하는가, 그 다음에 따뜻하고 편안한 일상생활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지원하는가, 또 영유아가 주도하는 배움이 일어나는 우리 바로 놀이잖아요. 그래서 영유아의 놀이를 위한 공간 구성을 어떻게 하고 또 배움을 위한 자료 제공, 선생님들이 놀이 지원을 해줘야 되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게 되고요. 영유아를 존중하고 상호작용을 하는 우리 어떻게 지원하는지 바로 교사와 영유아의 반응적 상호작용, 그 다음에 영유아 또래 간의 상호작용을 격려. 그래서 상호작용 부분이 굉장히 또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보게 된다라는 거고, 자, 보육과정 실행과 평가에서 우리가 관찰 및 실행계획, 그 다음에 보육과정 평가 이 부분들을 우리가 또 중점적으로 보게 됩니다. 4영역에 있던 이 보육교직원이 바로 원장의 리더십과 보육교직원 역량 강화라고 해서 보육의 질 향상을 위한 리더십, 상호 존중, 소통과 협력, 그 다음에 교직원의 역량 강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현행 이루어지고 있는 이 보육교직원의 근무 환경, 보육교직원의 처우와 복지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개편 안에는 빠졌습니다. 건강 및 안전, 예, 건강 및 안전은 지금 거의 지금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이들 지도 점검이라든가 또 부모 모니터링이라든가 이런 데서 중복되는 부분은 제외하고 우리 실내외 공간의 청결이라든가 쾌적성, 급간식 운영이 적절하게 이루어지는지, 그 다음에 우리 어린이집 실내외의 공간이라든가 시설 설비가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영유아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는지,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이 이렇게 개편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파란색 박스 안에 있는 부분을 아주 중점적으로 보게 될 것이다. 보육과정 운영이라든가 또 보육교사 영유아 간의 상호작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중점적으로 평가를 하게 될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어린이집에서는 지도점검도 합니다. 부모 모니터링도 합니다. 또 급간식 모니터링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어린이집 평가도 하게 됩니다. 또 굉장히 많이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집의 지도점검이라든가 부모 모니터링은 지자체를 중심으로 하게 되죠. 시군구에서. 그리고 급식 순회 방문 지도는 우리가 뭐 급식 모니터링이다, 급간식 모니터링이다 얘기도 하는데 바로 어린이집 급식 지원센터에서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평가는 한국보육진흥원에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중복되는 부분들이 이제 다 제외를 하고 이제 개편을 하게 된다라면 우리가 한국보육진흥원에서 우리가 평가를 하게 되는데 이 설치 운영이라든가 법 위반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지도 점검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안 하게 되고요. 이제 건강 안전에서도 우리가 좀 축소를 했습니다. 급간식도 우리가 어린이집 급식 순회 방문 지도에서 이루어지게 되죠. 이 방법도 중복되는 거는 좀 축소를 했고요. 자, 대신 보육과정 운영이라든가 이 상호작용은 지금 어떻게 돼 있어? 강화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어린이집 관리 제도와 중복되는 부분들은 좀 더 최소화하고 우리가 지자체에서 중점적으로 이루어지는 거는 우리가 제외했다라는 거예요. 단 보육과정 운영이라든가 또 영유아 간의 우리가 상호작용은 더 강화시키겠다. 이렇게 우리가 평가가 개편이 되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가제의 우리가 전후, 우리가 문서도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문서도 지금 간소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린이집 운영과 관련된 그 현행에 우리가 얘기하는 서류는 6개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편 안에는 우리가 조금 더 부모 면담 기록, 운영 기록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택일 뭐 이런 식으로 좀 바뀌어 있죠. 그래서 교사의 업무 부담을 조금 더 줄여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좀 최소화시켰습니다. 보육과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교직원 뭐 안전, 이거 안전은 완전 삭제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서를 조금 더 축소해서 우리가 문서 관리에 따른 교사의 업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줄여주기 위한 그런 평가로, 그래서 평가 문서를 조금 더 좀 줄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가는 그럼 뭘 보는가? 우리가 서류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간소화시켜서 보고 주로 이제 관찰을 통해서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면담이 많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관찰과 면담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평가가 좀 더 강화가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역시 여러분들 아닙니다.
개편안이기 때문에 결정이 된 거는 아니고요. 물론 개편안이 거의 그대로 가는 경우도 있고 중간에 이제 수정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개편안은 앞으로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린이집의 자율평가, 예, 자체평가. 우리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는 한국보육진흥원에서 평가가 도래가 되면 확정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6개월 전에, 2개월 전에 통보를 하고, 그리고 자체평가 보고서를 내면 바로 평가자가 와서 우리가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종합평가를 하고 A, B, C, D 등급으로 결과 통보를 하게 되죠. 그런데 이것을 지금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어린이집에서 운영위원회에서 자율관리위원회를 이제 구성을 하게 될 거예요. 거기에는 원장님, 교사, 부모 이렇게 해서 각 한 명씩, 우리가 이제 가정 어린이집에는 인원이 이제 적게 들어갈 수 있겠죠. 좀 어린이집 규모가 크면 뭐 3명에서 7명까지 우리가 자율관리위원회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진단을 하게 되겠죠. 바로 이때 우리가 얘기하는 지표를 중점적으로 해서 우리가 자체 진단이 실시가 됩니다. 그리고 컨설팅이 이루어지게 됐죠. 자체 진단 결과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이 개선이 돼야 될지 이렇게 해서 컨설팅과 병행을 해서 우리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개선이 돼야 될 점, 개선 계획을 수립을 해서 실질적으로 그 개선 계획에 따라서 실행이 됐는지를 보게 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결과 보고를 서술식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술식으로 우리가 평가 결과를 통보를 하게 되면 우리 어린이집에서는 부모들이 모두 볼 수 있게끔 우리가 공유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육교직원뿐만 아니라 부모가 함께 우리가 상시적으로 어린이집을 점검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해서 향후 우리가 개선이 되어야 되고 자율적으로 반영할 수 있도록 자율관리 체계를 강화하는 그런 평가가 앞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제4차 중장기 보육 발전 기본계획에 있는 우리가 24년도부터 시행 예정입니다. 어린이집 평가제 개편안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시행되기 전에 평가제 개편안이 어떻게 수정 보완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수정 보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설문조사를 이미 했고요. 그 다음에 시범 운영을 해서 우리가 결과 보고 다 했기 때문에 그걸 모두 토대로 해서 수정 보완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린이집과 부모가 함께하는 어린이집 자체 평가로 평가제가 개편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앞으로 바뀌게 될 우리가 평가 지표는 어떻게 이루어질 건가 지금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평가제가 자율적으로 이루어질지, 그 자율적으로 이루어지는 평가 지표는 어떻게 될 건지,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보육과정하고 그 다음에 상호작용이 좀 더 중점적으로 많이 이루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던 이 보육교직원에 관련돼서 보육교직원의 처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누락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아마 보완이 되지 않을까. 저는 설문조사를 할 때 그런 부분을 다 기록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향후 우리 바뀌게 될 평가제는 이렇게 바뀔 것이다라고 여러분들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결정된 게 아니에요. 이거 결정됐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미리 여러분들하고 알아본 겁니다. 아니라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24년도에 우리가 바뀌게 될 또 수정 보완돼서 좋은 평가 지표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감사합니다.